와중에 김기덕 감독이 베를린인가 어디 영화제에 갔었는데 거기서 했던 수상 소감이 또 최근에 와서 다시 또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베를린 영화제가 2월 15일에서 25일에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베를린 영화제에서 김기덕 감독의 23번째 영화 인간, 시간, 공간 그리고 인간을 초청을 한 거예요.
예.
그때 단서를 달았다고 합니다. 하나는 이 폭력, 여배우한테 행한 폭력에 대해서 이 폭력은 잘못이라는 것, 그리고 사과할 것, 그 두 가지를 이제 조건으로 초청을 했는데 막상 그 당시에 이제 기자회견 당시에 김기덕 감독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얘기를 뭐라고 시작을 했냐면 내 영화가 폭력적이지만 나의 생활은, 나라는 사람의 인격은 그렇지 않다. 동일시하지 말아달라라고 하면서 물론 법원에서는 판결이 나왔는데 억울하지만 승복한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배우와 나의 해석이 달랐던 문제다. 또 4년 전 일인데 이제와 고소해서 유감스럽다.
아.
이 유감이라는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 독일 그 베를린 영화제 측에서 초청한 측에서 굉장히 이제 실망스럽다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 김기덕 가문의 추문을 여러 뭐 영국, 미국, 독일의 언론들이 보도를 할 때 독일 슈피겔이 바로 이 문제를 다시 이제 지적을 했습니다.
예, 예.
여하튼 법원에서 500만 원의 벌금 판정을 받은 범죄자인데 여하튼 이제 그런 사람을 이렇게 영화제에 초청을 해서야 되겠느냐.
예.
물론 영화의 현실이 어떤 사회의 심각함을 고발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한 여성이 5명으로부터 집단 윤간을 당하는 굳이 그 이제 소재의 영화를 초청할 필요가 있었겠느냐라고 독일 내 언론에서도 네, 문제 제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손질보서 해외 같은 데는 폭력에 대해서 굉장히 엄하게 보잖아요.
얼마 전에도 할리우드에서 미투 운동이 먼저 시작돼 있었고 그에 대한 어떤 경각심이 충분히 일어나 있었고 인권인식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해외 영화제엔 초청하지만 지금 한국 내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미투 운동 그리고 여배우를 폭행했다는 사실을 이제 주최 측에서 아니까 부담이 됐을 겁니다.
예. 그랬겠죠.
이런 사회적인 물의를 빚은 사람을 초청해도 될 것인가.
예.
그래서 조건으로 사과의 뜻을 밝힐 것을 했는데 그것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더군다나 사법 절차 속에서 유죄로 판단이 난 부분도 사실은 진정 어린 사과가 없었다고 한다면 저는 최근에 마찬가지로 이 지금 피해자들의 폭로가 나와도 내가 뭐 일부 부적절하게 뭐 키스나 이런 신체 접촉을 일방적으로 한 거 있었지만 합의된 관계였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반성 없는 그 태도가 여전히 해외 영화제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났던 것으로 보이고요. 저는 좀 심각하다고 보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불의 그리고 그 고통들을 그냥 감내하고 있는 그냥 언론에만 얘기한 피해자들한테 그냥 법적으로 당당하게 사과를 받아야 되는 길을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근데 막상 그 당시에 이제 기자회견 당시에 김기덕 감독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얘기를 뭐라고 시작을 했냐면 내 영화가 폭력적이지만 나의 생활은, 나라는 사람의 인격은 그렇지 않다. 동일시하지 말아달라라고 하면서 물론 법원에서는 판결이 나왔는데 억울하지만 승복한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배우와 나의 해석이 달랐던 문제다. 또 4년 전 일인데 이제와 고소해서 유감스럽다.
아.
이 유감이라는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 독일 그 베를린 영화제 측에서 초청한 측에서 굉장히 이제 실망스럽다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 김기덕 가문의 추문을 여러 뭐 영국, 미국, 독일의 언론들이 보도를 할 때 독일 슈피겔이 바로 이 문제를 다시 이제 지적을 했습니다.
예, 예.
여하튼 법원에서 500만 원의 벌금 판정을 받은 범죄자인데 여하튼 이제 그런 사람을 이렇게 영화제에 초청을 해서야 되겠느냐.
예.
물론 영화의 현실이 어떤 사회의 심각함을 고발하기
미투 운동 그리고 여배우를 폭행했다는 사실을 이제 주최 측에서 아니까 부담이 됐을 겁니다.
그랬겠죠.
이런 사회적인 물의를 빚은 사람을 초청해도 될 것인가.
예.
그래서 조건으로 사과의 뜻을 밝힐 것을 했는데 그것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이거든요. 더군다나 사법 절차 속에서 유죄로 판단이 난 부분도 사실은 진정 어린 사과가 없었다고 한다면 저는 최근에 마찬가지로 이 지금 피해자들의 폭로가 나와도 내가 뭐 일부 부적절하게 뭐 키스나 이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한 여성이 5명으로부터 집단 윤간을 당하는 굳이 그 이제 소재의 영화를 초청할 필요가 있었겠느냐라고 독일 내 언론에서도 네, 문제 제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손질면서 해외 같은 데는 폭력에 대해서 굉장히 엄하게 보잖아요.
얼마 전에도 할리우드에서 미투 운동이 먼저 시작돼 있었고 그에 대한 어떤 경각심이 충분히 일어나 있었고 인권인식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해외 영화제에 초청하지만 지금 한국 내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예. 나중에 김기덕 감독이 베를린인가 어디 영화제에 갔었는데 거기서 했던 수상 소감이 또 최근에 와서 다시 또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베를린 영화제가 2월 15일에서 25일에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베를린 영화제에서 김기덕 감독의 23번째 영화 인간, 시간, 공간 그리고 인간을 초청을 한 거예요.
예.
그때 단서를 달았다고 합니다. 하나는 이 폭력, 여배우한테 행한 폭력에 대해서 이 폭력은 잘못이라는 것, 그리고 사과할 것, 그 두 가지를 이제 조건으로 초청을 했는데.